전 세계 인구의 90% 정도가 두통을 경험했다라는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 이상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100%라 생각합니다.
100% 생각하시나요?
단지 너무 가볍게 일회성으로 오니까 기억을 못하죠.
예.
음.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머리 한 번 안 아픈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나 20살 때 머리 아픈 걸 70살에 어떻게 기억을 하겠습니까?
<laughs> 예.
가볍게 오니까 그 인지를 못합니다. 국내 두통의 1년 유병률은 보시다시피 평균이 60%입니다.
음.
1년 동안에 5천만 명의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60%가 한 번은 앓는다는 거죠.
네.
음.
가장 흔한 거는 긴장형 두통입니다. 30.7%. 그러나 긴장형 두통은 병원에 오지 않습니다.
음.
대부분 가벼운 두통입니다.
아.
편두통은 가볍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편두통이 두 번째고 병원에 오는 두통은 50% 이상이 압도적으로 편두통입니다.
네.
그만큼 가볍지 않은 두통이고, 그 외 편두통의 한 유형으로 만성 매일, 저런 경우는 한 달에 아픈 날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아.
음.
환자들 중에 저는 한 달 동안 안 아픈 날이 거의 없어요.
어.
저렇게 아픈 경우는 만성 편두통 합병증입니다. 1.8%면 약 2%죠. 우리나라 인구 100만 명이 매일 두통으로 시달립니다. 이 두통이라는 것이 아주 흔하고 삶의 질을 떨주지만 제대로 환자로서 인정을 못 받는 사회적인 편견
네.
음.
이런 것들이 많, 특히 편두통이 그렇게 심합니다.
네.
그래서 나이와 성별에 따른 편두통 유병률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전체 인구 중에 10%, 15%, 10%만 잡아도 500만 명이 편두통에 1년 동안에 앓은 경험이 있다는 거죠. 여성 7명 중에 1명, 남성 15명 중에 1명입니다. 근데 이 그림을 보시면 여성 남성에서 17세부터 60세 이상의 전체 주기에서 편두통의 어떤 발생의 어떤 그래프를 보는 겁니다. 빨간 색깔이 남성입니다. 남녀 차이가 비로소 나타나는 게 초등학교 고학년 12세, 13세 이때부터 남녀 차이가 드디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네.
그러다가 10대 후반, 20대 초에 완전 남녀 차이가 뚜렷하죠.
네.
가장 정점을 찍는 것은 30, 40대죠. 30, 40대 여성과 남성은 약 4대 1로 여성이 압도적입니다.
예.
30, 40대 여성이 어떻습니까? 한참 가정활동, 사회, 육아활동 할 일이 많죠. 애들 학원도 라이드 해야 되고 등등이 많은데 이 편두통으로 인해서 특히 병원에 오는 편두통의 80%, 90%는 여성입니다.
음.
음.
30, 40대. 그래서 30, 40대 여성 4명이 모이면 1명이 편두통입니다.
아.
네.
그만큼 편두통은 여성 30, 40대 가볍지 않은 일상생활에 영향을 주는 심각한 만성 뇌질환입니다.
음. 음.
이거는 뇌질환입니다.
어.
네.
사진에 안 보여서 질환이 아닌 것이 아니고 이 자체가
예.
네.
뇌질환입니다.